예, 형평성에 어긋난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참 제가 이럴 때 예, 방송을 얘가 이 왜 아 이럴 때 제, 제 진땀 나는 예, 상황이에요.
<laughs>
진짜 이거를 예, 여러분들이 예, 여러분 같으면 어떡하시겠어요? 이런 경우에 솔로몬의 지혜가 예, 좀 필요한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.
아유, 죄송합니다. 한 곡만 더 하겠습니다.
야, 자, 알겠습니다.
<laughs>
예.
아유, 오세환님 봐요.
자.
앵콜 주세요. 그랬잖아요.
<laughs> 분들은 예, 꼭 더, 더 듣고 예, 주무시겠다는 분들은 예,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. 자, 그래요. 그러면 어, 어떤 예, 아, 예, 예.
만, 예, 예, 불러드리겠습니다.
자, 이, 예, 요거 꼭 한 번만 하시고 예, 이제 더 부르신다고 하면 세 곡 달라면 안 됩니다. 네. 자, 예, 예.
알겠습니다.
<laughs> 자, 꼭, 예, 예, 예.
<laughs> 예. 운명처럼 당신을 만나서 뜨겁게 사랑했는데 그 무슨 이유인지 내 곁을 떠나갔나요? 세월 가면 잊으리라 다짐했건만 당신만을 잊을 수 없어요. 애태우며 흘러버린 수많은 날들, 꽃 피고 새가 울면 둘이 걷던 오솔길 지금도 그대로인데 한 번만 꼭 한 번만 보고 싶어요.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
운명처럼 당신을 만나서 뜨겁게 사랑했는데 그 무슨 이유인지 내 곁을 떠나갔나요? 세월 가면 잊으리라 다짐했건만 당신만을 잊을 수 없어요. 애태우며 흘러버린 수많은 날들, 꽃 피고 새가 울면 둘이 걷던 오솔길 지금도 그대로인데 한 번만 꼭 한 번만 보고 싶어요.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한 번만 꼭 한 번만 보고 싶어요. 당신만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그, 예, 그 이 절 끝나는 부분에서 예, 어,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하고 또 예, 한 번만 꼭 한 번만.
네.
예, 그게 뭐 지금 좀 길어지죠. 이게 그 한, 당신만을 사랑합니다 해가 쭉 빼다가 어, 잘못해갖고 일반인 같으면 어, 그걸 놓치고 이제 박자를 놓칠 것 같은데 어, 저렇게 길게 빼시다가 저거 야, 저거 못 들어가면 어떡하나 했는데 그 지난번에도 불안불안했는데 예, 거기 맞춰서 들어가시더라고요.
예, 예, 예. 예.
그러니까 아, 역시 원곡 가수님은 최대한 빼시더라고요. 빼시면서 숨도 안 쉬고 그냥 예, 그 들어가 버리시니까 야, 역시 예, 아, 예, 스킬이 예, 아, 원곡 가수다우십니다. 예, 아, 예, 너무 잘 들었고요.
감사합니다. 네네.
어, 아니, 이렇게 또 예, 출연 출연료는 없습니다. 네, 출연료 예, 혹시라도 뭐 예.
<laughs> 저는 두 곡 한 걸로 만족할게요.
뭐, 예, 뭐, 나는, 어, 이게 유명 가수인데 뭐 출연료 달라 이러시면, 예, 제가 아파트 예, 언제 팔릴지도 모르고, 예, 예, 배째라고 하시, 할 수밖에 없습니다.
<laughs> <laughs> 대체.
네.
<laughs>
자, 하여튼, 예, 노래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
그리고 저기 지금.